솔직히 앵스러웠습니다. 솔직히 별로라는 소리죠. 아마 제작진도 뭐 하는 거지? 약간 이런 느낌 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 나는 솔로에서 늘 악기 들고 오는 사람이 있는데, 악기 들고 오는 사람들의 가장 큰 착각 중에 하나가 이 악기를 필살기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굉장히 큰 착각입니다. 그거는 그 악기 키는 사람 입장에서의 문제지 보는 사람은 따분해 죽습니다. 이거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 넓은 들판에서. 그리고 애초에 클래식 공연을 실내에서 하는 이유가 있는 게 넓은 공간에서 하면은 소리가 다 퍼져버리기 때문에, 안 그래도 마이크 달려서 스피커로 쏘는 것도 아니고 이거 실제로 들었으면은 거의 듣는 입장에서 안 들렸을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냥 뭐 낑낑낑 되는 그 정도 소리만 들렸겠죠. 그러니까 악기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악기 켰기 때문에 순자는 어찌되었든간 남자들의 관점에서 굉장히 호감을 이끌어내기가 어렵다. 근데 보통 이 악기 키는 사람들이 많이들 착각하기 때문에 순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나는 솔로를 넘어서 이 악기의 시간을 많이 투자한, 그러니까 과잉 투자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이걸 이제 매몰 비용이라고 하죠. 이미 자기가 투자한 시간이 아까워서 계속해서 악기를 못 내려놓아요. 그러니까 완전 없어 보이는 거죠. 순자도 자기 스스로를 악기와 떨어져서 있는 게 굉장히 어색하다라고 하는데, 일단 자세부터 매우 숭합니다. 자세부터 짜쳐요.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일이다. 다시 말하지만 이 첼로의 자세가 이제 최근에 연애남매에서도 첼로 하는 사람 나왔었는데, 그러니까 첼로가 어지간하면 자세가 예쁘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첼로를 킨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좀 황당한 전략이고, 그냥 한번 보여준다 이 정도 느낌으로 가져가면 좋은데, 첼로에 너무 지금 몰입해 있는 상황, 지금 나솔사계 막상 또 내일 시작하는데 또 가야금 있죠. 가야금, 첼로, 현악기의 특성상 덩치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 악기에 자기의 인생을 갈아 넣은 사람들이 이 악기를 못 내려놓아서 악기랑 같이 인생 조지는 경우 정말 많은데, 순자가 약간 그런 느낌 팍 들기 마련이다. 그러니까 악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생각보다 관심이 많이 없다는 것을 특히나 클래식 연주자들이 많이 이해를 못한다고 봐요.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겠죠. 자기가 여기 투자한 시간이 너무 많으니까. 근데 그거는 투자한 사람 입장이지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지금 순자가 어떤 사람을 원하는지 그런 걸 들려줬어야 되는데, 너무 이 클래식 계열의 자의식 과잉이 너무 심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문화예술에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는 거는 보통 꿀이기 때문이에요. 그냥 편하게 일할 수 있을 것 같다. 솔직히 그 악기가 좋아서 간다라기보다는 그냥 교양 있고 싶어서 혹은 그냥 거기가 일하기에 편할 것 같아서 이런 느낌으로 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의 열정을 남에게 강요하는 것도 좀 부담스럽긴 하죠. 그러니까 순자도 오히려 그냥 백수예요. 이게 오히려 더 멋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이 백수 타이틀이 훨씬 더 잘 먹히는 경우가 많아요. 아니면은 미술로 가든지, 미술 뭐 굳이 더 말하진 않겠습니다. 영부인도 미술 출신이죠. 그러니까 오지간하면 그냥 좀 이렇게 역동적으로 몸을 움직이지 않는 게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순자는 이 악기를 꼭 보여주고 싶었나 봅니다. 순자가 악기를 보여주고 싶은 만큼 다른 출연자들은 사실 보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순자의 말하는 시간, 오히려 순자는 자기를 설명하고 그리고 자기에 대해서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있는지 명확하게 제시해 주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보는데 굉장히 좀 애매모호하게 돼버렸죠. 이 악기로 표현하고자 하는 게 뭔지, 결국 자기가 악기 키는 사람이다, 자기가 일이 없는 사람이 아니다 라고 강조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오히려 남자 출연자들의 입장은 180도 다른 게, 그래서 뭐지? 지금 악기 키는, 자기 보러 악기 키는 스폰서가 되어달라는 말인가? 이거 저 악기 1억대 후반 저거 내가 감당해야 되나? 이제 저거 월 할부금 설마 내가 넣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유지비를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남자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부담스럽게 다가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그냥 저거 팔아버리고 벤츠나 하나 타지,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본전 생각 나기 마련이죠. 저걸로 뭐 엿바꿔 먹을 수도 있는, 엿바꿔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좀 부담스럽고 덩치 큰 악기를 숭한 표정으로 키고 있는 그런 사람이 한 명 지금 저 허허 벌판에 서 있다, 이런 느낌밖에 안 들어요. 그게 첼로의 가장 큰 단점일 것이다. 물론 다른 클래식 악기들도 비슷하게 숭한 표정 혹은 자세가 나오지만 첼로는 특히나 더 숭한 자세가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들의 표정이 굉장히 썩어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첼로 같은 경우에 제 생각에는 그냥 안 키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저기 또 오르간도 계세요. 13기에 오르간 또 한 분 계신데 그분은 이제 유퀴즈 빼고는 자기는 프로그램 안 나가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의식 과잉이 사실 미쳐 돌아가는 거죠. 사람이 돌아버립니다. 정말 클래식의 자의식 과잉은 자기들 악단에서만 접어두는 게 좋고, 오히려 그냥 이 악기를 이런 자세로 키는 것보다 자기가 어떻게 어필할 수 있는 방안을 다르게 찾아와야 되는데 좀 게으르다고 볼 수 있어요. 자기를 다른 식으로 표현한다는 그것을 개발하지 않고 지금까지 해왔던 것, 익숙한 것, 그리고 자기가 편한 것, 당연히 평생 동안 이 악기 켜왔으니까 얼마나 편할까요? 그러니까 자기도 악기 없는 자신을 생각할 수 없다고 하겠죠. 근데 그거는 자기가 편한 것이, 그러니까 자기가 어느 정도 불편해야 남들이 보기에 재밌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자가 은근히 재미없는 캐릭터고, 순자가 자기 말로 금수저라고 하면서 금수저 코스프레 억텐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순자가 오히려 굉장히 긴장한 모습이 많이 보여지고, 그러니까 순자는 어떻게 보면 이 악기를 자기 긴장 푸는 용도로 많이 쓰는 것 같아 보입니다. 어쨌든 악기와 함께 있을 때 자기가 어필할 수 있는 그러한 표현이 나온다고 생각하는데, 결국 우리는 악기랑 연애하고 결혼하려고 나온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알고 싶은 건데, 어떻게 보면 그 악기 뒤에 숨은 거예요. 제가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봤습니다. 특히나 악기를 먼저 어느 사회나 모임에서 말하는 사람들을 자세히 보면은 그 악기를 좋아한다라기보다는 그 악기 뒤에 숨고 싶어 한다는 느낌을 자주 받는데, 순자가 그런 느낌입니다. 딱 이 큰 첼로 뒤에 숨어서 자신의 가면을 유지하고자 하겠지만 로쇼의 눈길은 피할 수가 없었다. 순자, 그래서 지금 얼마나 금수저인지 차라리 지금 이 자리에서 등기부 등본 하나 떼와가지고 복사 열부해가지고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편이 그날로 그냥 순자 결혼도장 찍는 날입니다. 오히려 이렇게 좀 애매모호한 음악으로 자기를 표현하지 말고 보여줄 걸로 다른 걸로 확실하게 표현하는 게 더 좋았을 것이다. 어차피 이런 것들은 자기 연주 영상 많이 있으니까요. 그게 정답이었을 텐데 순자가 또 잘못 짚은 겁니다. 자기를 자랑하는 데 너무 포커스를 둔 나머지 상대방이 뭘 원하는지를 잘 파악을, 생각을, 고민을 안 해본 것이다. 근데 이런 사람들 많으니까 순자의 잘못은 아니지만 이거를 조금 탈피해서 상대방이 원하는 정보를 제공해줘야 된다.